구월 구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레위기 구 장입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오늘 구 장 말씀은 이제 어제 팔 장에서 제사장 위임식이 끝나고 첫 번째 공식 제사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또 이스라엘 족장들에게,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드릴 그런 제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온 백성이 모여서 그것을 지켜보고 첫 번째로 공식적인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때 구약의 오 대 제사 중에서 속건제를 제외한 나머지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지난 월요일 날 구약의 오 대 제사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는데 기억하고 계십니까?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 글자짜리 번제와 소제, 그리고 세 글자짜리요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번제, 소제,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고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지었을 때 드리는 제사죠. 이 다섯 가지 제사 중에서 속건제를 제외하고 앞에 네 가지를 드렸다는 거예요. 왜 속건제를 제외했을까요? 속건제는 배상에 관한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배상할 일이 없잖아요. 또 오늘 위임식에서, 오늘 그 공식적인 첫 제사에서 그 주목해 볼 만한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지금 제사 드리라고 모세가 명령하면서요, 만약 명령대로 제사를 잘 드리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들 위에 나타날 것이다 라고 지금 약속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졌을까요? 예, 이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장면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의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나와 있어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임했는지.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아론이 제사를 다 드리고 회막 밖으로 나와서 손을 들어서 백성을 먼저 축복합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다시 회막으로, 성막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백성을 축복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상징으로 불이 나와서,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제단을 다 살라버렸대요. 그러자 이 장면을 보고 그 주위에 모여있던 온 백성들이 환호하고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을 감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이 시내 광야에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애굽 땅에 있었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포로가 되어서 자신의 신이 아니라 이방 신을 위해서 신전을 짓고 또 애굽 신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방 신들과 애굽의 신들과 또 애굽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처럼 부리고 억압하고 핍박하고 천대하는 일이 일어났죠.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그 홍해를 넘어서 이 시내 광야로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록 초라한 성전이지만, 성막이죠. 초라한 성막이지만 자신들을 위한 성막을 세우고요. 또 자신들을 위한 제사장을 세웠어요. 그리고 드디어 첫 제사를, 첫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그동안의 고생과 그동안의 어려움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단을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온 백성 위에 임하게 됩니다. 그 감격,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로소 이제 노예의 삶이 끝나고 하나님의 백성됨이 선포되는 순간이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눈으로 보여지는 순간입니다. 정말 감격스러웠겠죠.
여러분, 이런 감격, 이런 감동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 민족적으로는요, 팔일오 해방이 이와 비슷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당시에 기록된 기록을 보면 일본이 이제 자신의 패전을 선언하게 되고 우리나라가 이제 해방되었다는 그런 방송에 나오게 되자 온 거리에 사람들이 밀물처럼 쓸려 나왔대요. 그리고 손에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 만세를 외쳤답니다. 이런 장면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드리는 첫 예배의 감격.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요. 저 같은 경우는 모태신앙으로 자라다 보니까 첫 예배라고 무엇을 불러야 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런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감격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중학교 이 학년 때인데 우리 대광교회에서 연합으로 다른 교회와 수련회를 갔습니다. 저녁 집회, 집회였습니다. 첫째 날인지 둘째 날인지요. 그날 저녁에 그야말로 성령의 불이 제게 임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 얼마나 많이 죄를 지었으면 지었겠습니까? 근데 그날 저녁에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막 눈물 콧물 범벅대면서 흐르고요. 어, 찬송가를 부르고요. 손을 들고 부르고 누워서 부르고요. 그야말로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그런 기쁨, 그런 감격, 그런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몇 시간을 눈물 뿌리면서 은혜를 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여전히 집안은 경제적으로 힘들고 부모님은 부부싸움하고 나는 키가 작고 연약하지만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었죠. 오늘 말씀을, 말씀 표현을 빌려서 표현하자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내 모든 죄를 태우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 새벽 예배 드리신 분들도 그런 은혜의 순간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감격의 순간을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것을 다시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그 은혜를 다시 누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 은혜를 다시 누릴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이스라엘 백성에 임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명령대로 제사를 드리고 나니까. 즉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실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예배에 그렇게 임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서 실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감격을 우리는 다시 누릴 수 있습니다. 아니, 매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실현됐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선포되고 그 말씀이 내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실현되어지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조, 좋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회복하길 소망합니다. 한국교회에 필요한 것, 지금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로나로 다들 많이 어려워하고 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때 이 영광을 회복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모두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첫 제사를 통해서 주셨던 그 은혜, 그 감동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그 첫 예배의 감동이 있는데 그것을 회복하길 소망합니다. 한국교회가 첫 예배의 감동을 회복하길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실현하고 지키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이 아니라 평생토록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감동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한국교회의 첫 예배 감동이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일만 성도의 비전과 가정을 위해서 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